아, 여러 일 중에 요즘은 퍼스널 브랜딩에 대한 비중이 점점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강연을 할 때도 제 프로필을 보내야 되고 또 갑자기 저를 소개할 경우에도 이제 뭐 인스타그램 계정이라든지 블로그 계정을 알려드리기도 하고 제가 별도로 작성한 프로필을 보내드리기도 하는데 어느 날 아, 퍼스널 브랜딩을 조금 더 어, 프로답게 어, 고도화하려면 내 개인 홈페이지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더군다나 요즘은 뭐 슬래시 페이지라든지 뭐 Framer 많은 그 홈페이지 제작 도구들이 있잖아요. no-code 개발 툴인데. 그래서 한 번은 아, 내 개인 홈페이지를 좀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획을 했어요. 정말로 에이아이 도움 없이 나름 제 스토리텔링을 쭉 넣어서 해본 다음에 갑자기 어, 이게 다일까? 어, 여기서 추가할 부분과 통폐합 부분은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에이아이에게 프롬프트를 넣습니다. 내가 퍼스널 브랜딩으로 홈페이지, 개인 홈페이지를 제작하려고 해. 이렇게 내가 기획을 했는데 여기에서 조금 세분화가 필요할까? 통폐합이 필요할까? 혹시, 혹시 추가할 부분은 없을까? 요 부분을 너가 파악한 나에게 맞춤형으로 한번 차별화되게 홈페이지 기획 좀 한번 해줄래? 라고 보냈어요. 그랬더니 메인 페이지에 대한 구성 전략을 쭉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우선 후킹 슬로건을 만드십시오. 그래서 어, 좀 이십 년 경험, 뭐 천 회 이상의 멘토링으로 스타트업 성공을 돕는 전문가, 뭐 이런 것처럼 강인한 첫 인상을 만드세요라고 조언을 해줬어요. 그리고는 프로필 사진은 신뢰를 주는 전통적인 이미지와 그리고 어, 경력 관련 짧은 소개 글도 함께 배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활동 강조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스타트업, 멘토링, 기업가 정신, 그 다음에 강의, 교육 콘텐츠 이런 거를 아이콘과 함께 배열하시면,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라고 보니까 핵심 콘텐츠에 대한 섹션입니다. 그리고 안내를 해줬는데 거기에는 나의 이야기, 이십 년의 경력, 글로벌 기업 경험, 스타트업, 멘토링, 정부 지원 사업 평가, 강연 뭐 이런 것들을 요약해서 서술하고 거기에 대한 비전과 가치관을 담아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줬고요. 서비스 및 활동에 대한 것도 어, 표현을 하면 좋겠다. 그래야 내 홈페이지를 보고 후속적인 어, call to action이 가능할 것 같다라고 조언을 해줬어요. 일대일 멘토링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또는 어, 그룹 워크샵, 세미나, 뭐 강연 이런 거에 대한 다양한 서비스 옵션하고 온라인 강의에 대한 일정도 좀 소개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조언을 해줬습니다.
전문성을 증명하셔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미디어에 출연한 거나 이제 기사, 뭐 유튜브 등등 인터뷰에 대한 내용, 그다음에 협력사가 있다면 또 소속된 센터가 있다면 뭐 이런 공신력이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한 로고, 수상 경력, 자격증 이런 것도 전문성을 어필하기 좋습니다. 한번 포함해 보시죠. 그리고 제가 블로그를 요즘 굉장히 열심히 쓰고 있어요. 그리고 뭐 자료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랬더니 창업, 경영, 뭐 에이아이 관련한 거, 기타 체크리스트, 프레임워크 뭐 이런 것들을 블로그나 자료실에 좀 포함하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방문자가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서 홍미희님의 전문성을 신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코멘트를 해줬어요. 그래서 아, 오케이. 여기서 제가 아, 좀 더 강화할 거는 강화하고 조금 통폐합할 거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정을 하게 되었고요. 신뢰 구축 요소도 좀 차별화되게 포함하시면 좋겠습니다라는 코멘트를 했어요. 저도 이거 보고 아하, 이런 부분도 미처 생각 못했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고객에 대한 성공 사례, 음, 후기에 대한 부분, 그리고 문제 해결했던 사례, 성과를 한번 강조해 보시죠 라고 추천을 해줬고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미디어 노출에 대한 부분, 어, 전문성에 대한 거를 널리 인정받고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거 한번 노출해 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협력 네트워크에 대한 부분도 역시 신뢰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혹시 있으시다면 포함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저에게 조언을 해 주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홈페이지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한 팁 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어, 홈페이지는 아주 심플하고 직관적인 디자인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바일에 최적화된 거는 필수입니다. 반응형으로 어, 반드시 적용하셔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고요. 그리고 연락처나 상담 예약에 대한 부분도 어, 좀, 어, 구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온라인 상담 예약 시스템이라든지 또는 어떤 간략한 연락처 정보 이런 거를 해서 어, 방문자와의 소통 통로를 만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조언을 해 주었습니다. 이런 조언들로 인해서 저는 멋진 개인 홈페이지에 대한 기획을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고요. 이제 조금 시간이 여유가 날 때, 아, 지금 예정으로는 한 십이월쯤 될 것 같은데, 그때 저만의 멋진 홈페이지를 제작을 해서, 어, 요청 시 신속하게 공유하고 그다음에 저의 personal branding에 가장 최전선에서 저희 홈페이지를 접하실 수 있도록 정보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개인 홈페이지 AI 조언 덕분에 아주 차별화되게 멋지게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신감이 생겼어요. AI 고마워.